장풍 준비! 장풍 발사!
개구리! 슈퍼 파워!
다음. 우리 지금부터 옆 사람한테 잠시 뒤에 엄청난 나만의 엄청 슈퍼 강력한 장풍을 하나 쏠 거야. 야, 진정해. 야, 야, 진정해, 진정해. 진정해. 자, 여러분. 자, 장풍을 하나 쏠 건데, 장풍이 뭐야, 근데? 자, 시범 보여줘. 자, 장풍 시범. 너 벌써 웃으면 끝나는 거야. 발사해야지, 발사. 발사를 왜 안 해? 야, 발사도 아닌데 웃으면 어떡해? 발사! 장풍! 발사! 네, 데미지를 입지 않았어요. 자, 다원이. 아, 장풍 준비! 장풍! 발사! 네, 데미지를 입지 않았어요. 자, 장풍 준비! 자, 좀 더 뒤로 와서. 자, 장풍! 발사! 발사! 데미지를 입지 않았어요. 자, 자, 준비! 발사! 자, 안고, 그 다음 강노아 준비. 발사! 노아 준비. 자, 김노아 장풍 준비. 장풍 발사!
개구리! 슈퍼 파워!
애들이 그거 강풍 쏠 때 웃겨가지고 그 참는 애들 대단했어요.
애들이 너무 재미있게 해서 웃기고 배꼽이 터졌습니다.
너무 웃겨서 목이 아파요.